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우진이 랭 꿀팁. 오늘 해볼 map은 간만에 어비스. 서버는 당연히 한국 서버야. 일 라운드는 빠른 백업을 위해 mid 스타트 해줄 거야. cam에 들켜서 다시 빠져주고 A 퍼킬 났으니까 바로 백업 달려줬어. one A 먼저 쳐주면서 못 오게끔, 만약 오더라도 템 빼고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득이 많은 smoke야.
근데 무조건 인데.
난 진짜 불의를 보면 못 mid 하나 mid.
럴은 보통 하나잖아. 빠르게 캐치해줘야겠지?
지워졌네.
어디냐 얘?
이 라운드는 eco 전용 총 사고 mid 스타트 해줬어. A 사운드가 들리니 빨리 체크한 후에 one A 치러 가야겠지? 이 smoke의 이점을 살리기 위해선 적이 아직 main에 있을 때 빨리 쳐줘야 한다는 거. 아쉽게 소바가 죽어버렸어. 근데 소바가 죽고 나서 아무 사운드가 없다? 무조건 돌리는 거야. holding 해줘야겠지?
mid 연막 하나 쳤다.
나도 우진이 형 깼어 마인드야.
야 이거 high mid 봐봐.
있을 거야.
Mid high mid 봐봐.
역시나 왔네. 돌리더라도 혼자 돌리진 않아. 더 있을 거 예상하고 같이 하기 위해 치고 나가줬어. 이렇게 양쪽 안 보일 땐 한쪽만 보는 게 좋다는 거. 대신 이것보단 잘 쏴야 해. 적 친구들이 사이퍼인 거 알고 땅 먹은 다음 빠지길래 못 먹게끔 나가서 캐치해줄 거야. 자꾸 사운드 내고 어그로 끌고 빠져나는 거 보고만 있으면 안 되겠지?
방 안에
깔끔한 감시 캐치로 이길 것 같았지만 세 명 다 죽어버리면서 라운드는 패배.
질러. 아 소바님. 아
팀이 자꾸 먼저 갖다 박잖아? 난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팀이 박기 전에 내가 먼저 박아버려.
하나. 아 까비.
이러면 팀이 경각심을 느끼고 집중을 할 수밖에 없거든.
어 상대 러닝보드 하나 잡았다.
라운드는 신기하게 승리. 칠 라운드 내내 mid랑 A만 하길래 B 러시 한번 하지 않을까 해서 왔는데 역시나 오려나봐.
B main 들어.
수비의 기본 한 가지, 드론 무조건 깨고 시작해야 한다는 거. 저거 하나 안 깨면 적한테 info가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누구든지 무조건 깨주는 게 좋아.
B main 둘.
반응 느려서 recon 못 깨주고 수가 불리하기 때문에 사이트에서 먼저 싸워볼 거야.
어
왔으면 일단 오지게 쏴봐. 이 대 이, 이제 이길만 해졌나 생각한 순간 어디선가 사이퍼가 나타나 네온을 죽여버렸고
어디야 info? 아 뭐야?
집중하느라 map을 못 본 나는 처참히 죽을 수밖에 없었어. 스코어는 어느덧 육 대 삼. 연막 치는 걸 보아하니 mid 오나 보네.
됐는데? 뭐 안 들켰어.
사이퍼 baiting을 위해 peeking해서 어그로 끌어줄 거야. 적 레이나는 A main에 있네.
나 왜 실수로 갑바를 안 샀네?
자세히 보니 내 갑바가 없더라고. 그래서 그냥 어그로만 계속 끌어주고 있었는데 갑자기 네온이 peeking 나가버리면서 사이퍼 baiting은 더 완벽해졌는데 cheating 다 받아놓고 나가서 죽어버렸네.
아예. 어. 아이.
결과는 당연히 패배.
아, 씨.
적이 자꾸 B 파서 짜증이 날 땐 뭐다? 한 번 더 나가서 땅 먹어주는 거야. 사이퍼 혼자면 땅 더 못 먹게 연막까지 투자해줬는데 똑똑하게 cam을 먼저 박더라고. info 땄으니 교전 더 안 보고 빠져줬어. 셰리프인데 굳이 정면 교전을 해줄 필요는 없겠지?
B main 둘, 셋, B main 셋.
이렇게 발소리는 나는데 map에 적이 안 찍혔다면 무조건 브리핑 해주는 게 좋아.
뭐하냐?
공수 교대 후 팀원들이 A에 서있길래 믿고 따라가줬어. 리콘이 찍히든 말든 오브부터 먹어주고 이제 연막 칠 준비하면 돼. 근데 네온 이 친구는 왜 trap이 안 깨졌는데 들어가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고 보였으니까 일단 kill catch. 이렇게 러쉬 막혔을 땐 한 명 남겨두고 mid 땅 회복하러 가는 게 좋아. B나 mid 땅 밀렸나 확인도 할 겸 변수까지 보는 거지.
에?
보아하니 mid는 안 밀렸고 바로 백업 갔나 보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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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헤드 맞았다.
mid 많다는 정보 줬으니 A에 있는 인원은 다 mid 갔나 info 따로 나올 거고, 만약 여기서 사이퍼가 kill 내준다면 다시 A 올 줄 알고 다 A로 땡기겠지.
뭐야, 너 총 쐈냐?
그때 A kill 내면서 적은 이제 A 쪽으로 모일 것이고 우리는 비어버린 B로 달려볼 거야.
아, 이 새끼가 총 쏴가지고 들켰다 B 까는 밀려나. 어, nice 커버.
수우셀 이용하여 heaven 앞까지 밀어줬고 캐치해주면서 마무리.
Heaven?
총차이의 이점을 살리기 위해 mid 먹고 시작해줬어.
Mid 간다? 들어가지 마. 먹기만 해.
이렇게 팀 위치 보고 일 내기 전에 막아주면 좋아. 당연히 경갑이나 노갑일 줄 알고 가디언 구매한 건데 저 소바 친구는 풀갑을 구매하더라고.
뭐야. 풀갑으로 또 발현.
내 듀오는 장전하는 와중에 싸버렸고 똥 닦으러 와줬는데
됐다.
레이나 레이나 셰리프.
저 친구도 풀갑일 거란 생각은 진짜 상상도 못했어.
아, 얘도 풀갑이야, 이 씨. 반피, 완피.
바로 대시 꽂는 자신감 좋고 내 듀오 말고는 팀보 한 명도 안 하는 게 살짝 슬프지만 그래도 점수를 위해서 팀보는 꼭 해주는 편이야.
야, 가디언 먹고 가. 영바라이. 야.
팀이 딱 봐도 러쉬 뛸 거 마냥 서있으니까 우리 엔트리들 더 편해지라고 오더 살짝만 해줬어.
소바님 이거 굳이 드론 안 하고 그냥 쇼다 이거 한번 튕겨서 한번 해주고 이거.
내가 엔트리가 아니더라도 팀원들이 잘 진입해야 이길 수 있는 거니까 하나하나 챙겨주는 게 좋아.
여기 한번 써줘, 여기.
Spamming 쏘다가 방심해버리는 바람에
아, 괜찮아. 연막아, 연막아. 아, 아 미친놈이다.
설마 사이퍼 있는 곳에 연막 존버를 하겠어? 라고 생각한 내 잘못인 거야.
라이더 말고 나이스. B rush 하자, B rush.
아, 왜 이래?
소바님 이거 쇼다 여기 한 번이랑 여기 한 번 써주시면 될 듯.
사이퍼 trap을 깨고 A러시를 뚫었기 때문에 A 세팅을 했음에 불구하고 더 투자할 수밖에 없어. 또 뚫릴까봐 무서운데 어떡하냐? 친구 부르는 거지.
쇼다 cool 은근 중요한 거 알지?
맞긴 해. 안 까?
애들이 깔 줄을 모르거든.
간만에 어비스 나와서 모를 수도 있는 건데 모른다고 화내지 말고 팀원들 이해하면서 화합하다 보면 tier가 무조건 오를 거야. 사운드 듣고 갈겨서 사 대 삼까지 맞췄네. 네온 트레이드 보려고 질렀다가
밀자.
이건 내가 못했다.
Mid 그냥 대충 여기 라인까지 먹어놓고 그거 하자.
우리 mid가
B 가자. Mid 하자, mid. Mid 한다는 말이 안 들리나?
팀 제발 사고치지 말길 바라면서 mid 땅 먹어줬어. 안 보이니까 mid 땅은 clear.
근데 B 이랬는데요?
우리 B 하자 막 막 그냥
맵을 봤는데 벌써 들어가 있더라고.
야, B clear라 B 가자. 어.
써봐 써봐.
<laughs> B clear.
템포 따라가기가 살짝 버겁네.
레온 형님이 carry하셨다. 음.
이젠 도구인 우리가 한번 해줘야겠지? 수는 삼 대 이. 근데 소바님 포지션이 <laughs> 트레이드 볼 수가 없는 위치에 계시더라고. 뭐 이렇게 된 거 이 대 이 aim전 이겨봐야겠지? 링크 heaven 둘 중 무조건 heaven이 먼저 오기 때문에 kill catch 차례대로 해줬고 라운드는 깔끔하게 승리.
되지. 네온햄 B to B 가자.
왜 팀보로 안하고 채팅으로 했냐? 우리 네오님 팀보에 안 들어와 있었어.
자, 맞아.
그래도 오더는 해야 되니까 채팅으로 해주는 거야. 왜 미투비 뛰냐? mid 혼자 보는 적 이렇게 따고 템포 살려서 해봐야 둘이니 피터는 전략. 은근 좋으니까 한 번씩 해보면 잘 통해. mid에서 혼자 보는 거 어떻게 알았냐고? 우리가 사이드 러쉬만 뛰었잖아. 백업 빨리 가려고 mid 포지 잡을 수밖에 없는 거야.
어,
이해했지?
그냥
어, 그냥 에러스 박자. 어, 이거 소바님 이거 드론 안 하고 이거 한번 튕겨서 한번 해주고 또 한번 해주면 될 듯.
다른 사람.
까먹었을 수도 있으니까 한 번 더 알려줬어.
너 보여 이거?
하나 떼라 새끼, 하나 떼 미친놈아.
<laughs> 아, 왜, 왜?
하나 떼서 그냥 어? 백사에 박아, 백사에.
레전드 크레이저.
레전드 쓰레기겠지 미친.
이 정도 B rush 뛰었으면 A가 약해지기 마련.
에, B, B, 예, 그거다 B 세 개.
이번엔 해봐야 둘밖에 없을 거야. 자신있게 뛰면 되겠지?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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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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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그냥 back site 따라 들어가서 설치하고 있는데 게임이 끝났어. 설치되자마자 올라오는 채팅.
칼을 딱 들고 가. 그 다음에 이제 클래식 들어.
오케이, 무작위한 놈들.
<laughs>
오늘의 꿀팁, 팀보 나밖에 안 하더라도 열심히 브리핑하고 오더해주자야. 이번 판은 팀이 잘해주는 것도 맞지만 내 오더 덕에 훨씬 더 쉽게 이겼다는 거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유익했다면 친구들한테 공유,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고 다음에 또 보러와. 아 잠깐, 피드백 콘텐츠 진행 중에 있습니다. 홍보를 조금 하자면 피드백 받으신 분들 중 한 분은 피드백 받은 후로 오 일 만에 다이아 삼에서 불밀 일까지 달성하신 분이 있습니다. 가성비 피드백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로 디코주세요.